큰 산, 큰 집, 큰 집단. 큰 산이 등장하고 큰 집이 등장하는 이유는, 큰 산이 등장하고 큰 집이 등장하는 것은 그들의 심리가 거기에 있으며 큰 것만 바라보고 큰 것만 추구하는 인생의 생각이며 마음이며 그것으로 만족함을 얻으려고 그러는 인간의 심리인 것이다. 마지막 시대는 큰 산들이 등장하나니, 큰 산은 나라를 표현하기도 하고 큰 집단을 표현하기도 하고 큰 인물을 표현하기도 할 수 있나니, 큰 산이 등장하는 것은 그 큰 산으로 말미암아 어떤 사상, 정치, 경제, 문화, 어떠한 집단을 이루어서 그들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. 큰 집을 짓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큰 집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집단화되고 그 큰 집에 의지하려고 하는 것은 성경 말씀을 이루기 위한 모습인 것이다. 바위 틈에 사는 자들이, 높은 곳에 사는 자들이 교만하여 하나님과 비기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나니 바로 에서의 족속들인 것이다. 큰 집이 등장하는 이유는 바로 성경을 이루는 것이며 큰 집들이 등장함으로 모든 자들이 그 큰 집을 중심에서 이루어 나가고 있나니 경제계나 교계나 어떠한 세계도 그 큰 집을 우선하고 큰 집을 자랑하고 있다. 이것은 큰 집을 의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심리의 인간의 마음이다. 인간의 마음이 큰 산이 등장하면 전부 거기에 붙어서 살려고 하는 심리적 현상이 계속 일어나고 있다. 어떤 일로 인하여 그 큰 산이 등장할 때에 그것이 자신들에게 참된 행복을 가져다 주는 것인지, 그렇지 않으면 멸망의 길로 끌고 나가는 그러한 집단이 되려는지 그런 것을 생각해 보지 아니하고 큰 산과 같은 인물이나 집단이 등장할 때에 거기에 붙어서 힘을 과시하고 힘을 자랑하고 있는 것이다. 어떤 큰 집단이 아무리 크다 할지라도 자기 자신이 그렇게 큰 사람은 아닌데 그 큰 집단에 붙어서 그것을 자랑함으로 자신도 그와 같다는 것처럼 의지하는 것은 어리석은 인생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는 것이다. 큰 산과 인간들이 서로 유익을 준다. 큰 산에 의지하는 인간들은 큰 산으로부터 도움을 받으려고 하고 있고, 큰 산과 같은 인물은 그들에게 유익을 주는 것을 얘기함으로 서로 믿고 의지하고 유익을 서로 얻기 위해서 그러한 집단이 되는 것이다. 그 큰 산이 무엇이더냐? 멸망의 산이 아니더냐? 교만의 산이 아니더냐? 인본주의적인 산이 아니더냐? 바벨탑의 산이 아니더냐? 어떤 산인가를 분명히 알지 못한다면 조그마한 일 때문에 자신의 앞길을 막고 영원한 지옥불로 갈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. 큰 산이라고 하는 인물이 조그마한 자들까지도 다 돌아보지도 않거늘 어리석은 자들은 거기에 붙어 있으면 사는 줄 알고 전부 큰 산에게 매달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이다. 세상적으로도 큰 산 밑에 들어가면 시원함을 얻을 것을 생각하고 많은 자들이 그 큰 산에 의존해서 살려고 하나, 우주를 창조하시고 인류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 들어오지 못하는 것은 그들의 눈이 가리웠고 어리석기 때문인 것이다. 큰 집단에 붙어 살아남기 위한 인간들, 연약한 인간들이 큰 산에 붙어서 살아남기 위하여 노력하고 있다. 아마 한국에서도 살아남기 위하여 큰 나라들이나 경제 대국이나 군사 대국이나 사상이 맞지 아니하는 어떤 나라라 할지라도 유익을 준다면 살아남기 위해서 거기에 붙어서 살려고 하는 자들이 많이 있는 것이다. 그것은 자신의 생각들이지 그 나라에서나 큰 인물이 생각하지도 아니하는데 거기에 붙어 살려고 아첨을 보내고 이리 가고 저리 가고 헤매이면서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과연 그들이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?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기를 바라는 것이다. 큰 집단에 붙어 있다고 살아남겠는가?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마지막 때는 살아남을 수 있는 것이다. 전능하신 하나님만이 하나님의 사람들을 인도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기 때문이다. 큰 것만 추구하는 인간들. 오늘날 인간들은 큰 것만 추구하고 큰 것만 생각하고 있으며 큰 표를 가지고 말을 하고 있다. 왕이라는 말을 어디서나 사용하고 세계라는 말을 어디서나 사용하고 있으며 제일이라는 말을 어디서나 사용하고 그 말을 붙여서 큰 집단에 붙여 말을 하고 있다. 그러나 과연 큰 것만 추구한다고 일이 되겠는가? 언어에 불과한 인간의 모습이 되지 않기를 바라는 것이다. 하나님이 인간을 주관하신다는 사실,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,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들이야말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높이지 인간을 의지하거나 큰 것만 바라고 거기에 의존하지 않는 것이다. 할렐루야, 아멘.